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HPSP입니다. 고압 수소 annealing을 하는 기업이죠. 보시면 High Pressure Solution Provider로서 HPSP 지금 어, 작년에 상장한 기업이고요. 한미반도체 곽동신 부회장이 전략적으로 투자한 이후에 여기서는 좀 exit를 하면서 한미반도체 지분을 꾸준히 늘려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HPSP 오늘 신고가 재차 경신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관련해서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어, CAPEX 투자 사이클 이런 부분이 계속 나왔을 때는 십오 케이당 얼마 뭐 이런 얘기 나왔을 때 꾸준히 업황이 안 좋을 때, 반도체 업황 다운 사이클일 때 많은 투자를 통해 가지고 규모를 늘리면 됐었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ai 반도체 쪽 이쪽에서는 단순히 규모 이 부분보다는 ai 칩에 대한 기술력 이런 부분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련돼서 이제 칩을 늘리게 되는 전공정보다는 후공정, 어드밴스드 패키징 단 이런 부분이 작년에 크게 주목을 받으면서 오사트 관련 기업들이 급등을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한미반도체 이런 작년에 스타 종목들 이런 부분이 나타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이 후공정단에서 끝이느냐? 아니죠. 그러면 전공정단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없느냐 생각했을 때는 결국 이런 선폭 자체가 꾸준히 좁아지게 되고 기존의 오 나노, 삼 나노, 이 나노 더 밑으로 접어들게 되면 될수록 칩 자체가 계속해서 줄어들게 되는 미세 공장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 지금 들어가는 쪽이 선단 공정 쪽, HPSP 뭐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런 쪽 hbm 쪽 선단 공정 쪽에 우리가 주로 사용이 되는 이런 공정 장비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제일 중요한 것 자체가 또 고압 쪽에서 annealing하는 부분, 이런 부분이 이런 고압 수소를 이용한 저온에서 annealing하는 부분이고, 이게 수율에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요 미세 공정 관련되어서 꾸준히 수혜를 받는 기업이 HPSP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장비 기업 HPSP, 벨기에 아이맥과 연구개발 협력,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지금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 지금 공급을 하고 있고 양산단에 쓰이는 거죠. 반도체 소자 계면의 결함을 제거해 annealing 쪽이죠. 트랜지스터 성능과 신뢰성을 향상하는 장비고, 기존의 고온 annealing 장비, 레이저단 뭐 쓰이는 거, 이오테크닉스 뭐 이런 부분도 하고 있는 쪽이죠. 달리 십 나노 이하의 선단 공정에서 사용이 될 수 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십 나노 이하의 선단 공정, 최근에는 칠에서 오, 오에서 삼, 삼에서 이 이런 쪽으로 계속 넘어가려고 하고 있죠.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 공정에서 고압과 고농도 수소 활용해서 annealing 진행함으로 최선단 공정 이 나노 이하까지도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지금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마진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높은 마진을 장비 업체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가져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자, 한투에서 신규 리포트 사 분기 실적 영업이익 백이십구억. 그러면서 이제 전년비 대비해서는 다운 사이클에서 당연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시장은 추정치는 상회할 것이다. 이십삼 년 부진한 반도체 업황 뒤로하고 사 분기를 저점으로 일 분기부터 주요 고객사 투자 회복이 되면서 매출과 이익이 다시 한번 증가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 미세화, 저온 공정 니즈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 특히 이런 미세화 공정 속에서 이런 열로 인한 수율 또 빠지는 부분, 수율 떨어지는 거 이런 것들을 되게 민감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십이 나노급 원비, 십 나노급 원씨, 디램도 이런 쪽이죠. 지금 이런 부분 관련해서 동사 장비를 필수적으로 채택해야 할 것으로 파악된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이런 HPSP에 대한 가치 재평가가 꾸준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적 추정치 변경하면서 변경 전, 변경 후 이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보면 음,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대비해서 좀 영업이익 쪽 보시게 되면 변경 전과 후 뭐 사 분기 뭐 이런 부분은 큰 변화 없고요. 이십사 년 보게 되면 영업이익단에서 약간 빠지는 부분이 있네요. 하지만 이십오 년도에 이 빠지는 부분이 또 큰 폭으로 이십오 년도로 메이크업하는, 그리고 확실하게 이제 recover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은 좀 길게 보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는 중장기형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글로벌하게 유일, 글로벌하게 보면 유일하게 지금 이런 고압수소 annealing을 양산단 장비에 태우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비교 우위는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 리포트가 오늘 나왔죠. 이십사 년에도 믿음이 가는 종목이다. 영업이익은 백이십억, 컨센 영업이익 백이십일억에 부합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십사 년도에 선단공정 위주의 CAPEX, 즉 한꺼번에 양 태우는 것보다는 선단, 선단 공정과 결국 후공정, 패키징단, 오사트 쪽 이런 쪽으로 지금 집중이 되는 쪽이죠. ai 칩 쪽 생각을 하게 되면 메모리 산업의 업사이클 가시화됨에 따라 CAPEX 상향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으나 이십삼 년 CAPEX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기저효과 감안하면 큰 회복이라 보기에는 아직 어렵고 지금 현재 비정상의 정상화 정도 이런 부분이고, CAPEX 대부분이 hbm 선단 공정 위주로 투자, 에이치비엠이야 어드밴스드 패키징 후공정이고 선단 쪽 전공정에서는 요 미세화 쪽에 집중이 되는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원익 아이피에스나 테스 같은 경우는 요 시장 ai 칩 반도체가 주도 섹터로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영광을 지금 재현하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이죠. 목표주가 오만 육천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그리고 피이 밴드 삼십팔 배 적용을 했다. 그리고 이런 글로벌하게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판다 하는 거 생각을 하게 되면 요 지금 피이알 자체가 높게 유지가 되는 부분은 저는 약점이라기보다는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실적 기준 피이알 삼십칠 점 오 배, 시가총액이 지금 사조 원이 넘어가요. 삼조 구천억 뭐 이런 부분인데 오늘 추가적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사조 원이 넘어가죠. 사조 이천억에 달하는 기업이에요. 한미반도체가 보여줬죠. 피이알 뭐 오십 배 넘어가기도 했으니까요. 요 trailing 기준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 오늘도 신고가 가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은 꾸준히 흐름 따라갈 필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수가. 저는 신고가 부분이기 때문에 현시점 조정시 매수 관점, 그리고 중장기 접근, 그리고 목표가 뭐 오만 육천 원 뭐 이런 부분도 체크를 했지만 upside 좀 더 열어놓고 육만 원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왜냐면 뭐 피이알 상단 뭐 이런 부분 얘기를 하지만 오만 육천 원, 최상단 삼십팔 배, 하지만 기존에 한미반도체 이런 종목들은 오십 배 넘어가기도 했거든요. 이런 거 생각을 하면 upside 좀 더 열어놓고 사십 배만 이 정도만 주더라도 지금 육만 원 이런 부분은 충분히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손절가 신고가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이격은 벌어져 있어요. 하지만 일단 전저점 라인대 형성을 하고 있는 사만 천 원 이탈하기 전까지는 그대로 가져가야 되지 않나. 지수 저가 오십오 이평 약 육십일 선 위치하고 있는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사만 천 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HPSP 같이 점검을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송 만들어 가고 있죠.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들어오셔서 또 질문 주시고 또 여러분들과 방송에서 다 하지 못했던 이런 뒷얘기들 이런 것도 해가면 재밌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